자, HLB 그룹 좀 얘기 좀 해볼까요? 리보세라닙에 대한 행보가 전혀 변함이 없죠. 엘레바죠. 자, 봅니다. HLB 미국 자회사죠. 바이오 유럽 스프링에 참석한대요. 예, 리보세라닙의 유럽 진출 채비. 그러니까 리보세라닙의 좀 상업화 이런 거 좀 들어가는 거죠. 그만큼 리보세라닙의 행보가 전혀 변함이 없다는 얘기인 거죠. 예, 좋다는 얘기인 거예요. 만약에 그 리보세라닙 엉망이면 당연히 중국에서 승인도 안 났을 테고 상업화에 대한 자신감이 없겠죠. 리보세라닙에 대한 행보는 전혀 변함이 없는데 주가는 바닥을 그리고 있죠. 그러면 사야지, 말하면 그죠. 물론 저는 이 종목을 추천하거나 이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모든 투자에 대한 판단 책임 본인에게 있고, 애초에 본인이 리보세라닙 공부를 해서 못 믿을 것 같으면 처음부터 사지 마요. 못 믿을 것 같은데 사가지고 나중에 물려가지고 떨어졌을 때 막 회사 욕하지 말고, 처음부터 못 믿을 것 같으면 아예 사지 말고, 삼성전자도 3나노라든가 비메모리 반도체 못 믿을 것 같으면 삼성전자 자체를 아예 사지 마요. 아니 회사를 못 믿는데 도대체 어떻게 사 주식을. 그리고 나중에 떨어지면 욕하지 말고. 무슨 얘기냐면 주식은 회사가 변함이 없고 이 회사가 하는 일이 변함이 없는 한 그냥 싸게 사면 되는데 대부분이 다 높게 사죠. 자, 다시 2차전지로 와서 2차전지가 지금 낮은 가격이 아니에요. 물론 2차전지주 중에 아직 안 올라가거나 원통형 배터리랑 관련이 있거나 LG에너지 솔루션 LFP 관련해서 안 올라간 애들이 있어요. 삼성 SD 관련해서 원통형 배터리 안 올라간 애들이 있어. 얘네들은 사놓으면 돼요. 위치가 낮으니까. 이건 자, 멤버에서 따로 다 알려드렸어요. 이 종목들은 사놓으면 앞으로 주구장창 수익을 줄 확률이 굉장히 커요. 그런데 월봉에서 높은 데 사가지고, 물론 에코프로가 못 올라간다는 거 아니에요. 다시 얘기해드리지만 얘네들이 올라갈지 떨어질지 좀 그런 건 몰라요. 탑머티리얼이 더 올라갈지 떨어질지 내가 어떻게 알아? 미래에서 안 왔는데. 그런데 나중에 이런 데서 물려가지고 양극재나 음극재 욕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니 양극재 음극재 시장이 이렇게 좋은데 나는 얘 왜 사가지고 물렸지? 여기서 뭐 했냐는 거죠. 도대체 여기서 뭐 했냐 너? 탑머티리얼을 뭐 하는 회사인지 몰랐어? 여기서는 의미가 없죠. 에코프로나 에코도 마찬가지인 거죠. 그죠? 그러면 리보세라닙의 행보가 전혀 변함이 없고, 물론 FDA 뭐 그거라든가 NDA 여러 가지 험난한 길이 남았죠. 그러니까 그런 걸 못 믿으면 처음부터 투자하지 말란 얘기인 거예요. 그런데 그걸 믿으면 떨어지고 올라가고 일일비하지 말라는 거죠. HLB가 리보세라닙의 행보가 전혀 변함이 없는데 주가가 여기 있죠. 지금 바닥에 있어요. 바닥에. 그죠? 완바닥, 투바닥 이런 데 있고, 예전에도 지금 바닥이죠. 이게 제가 방송 때마다 얘기하거든요. 나중에 좋은 효과가 나와가지고 6만원, 7만원 가서 물려가지고 여기서 떨어졌는데 여기서 리보세라닙 욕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어차피 모든 주식은 끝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살 때는 바닥에 사는 거고 팔 때는 고점에 파는 거죠. 나중에 뛸 때 뇌동매매가지고 딱 물려가지고 떨어졌는데 리보세라닙 거짓말인가 봐. 삼성전자가 9만원 가서 여기서 딱 물렸는데 우리나라 코스피가 1000인, 2000, 2000, 3000이었었는데 여기 오니까 삼성전자 거짓말인가 하시는 분 없죠? 그거 도대체 HR패드는 왜 그러냐고. 얘한테 왜 그러냐고. 물론 제약주의 특성은 있지만 지금 너무 위치가 낮죠. 그죠? 예, 요거는 이제 리보세라닙을 믿으시면 그냥 믿고 기다리면 되는 거고, 처음부터 못 믿거나 앞으로도 좀 못 믿으면 본전이 왔을 때 얼른 팔고 다시는 안 봐야 되겠죠. 안 봐야 되겠죠. 다시 보면 어떻게 해? 근데 얘가 또 뛰었어. 그냥 이제가 또 쫓아가섰네. 야, 다시 잘못 생각했어. 다시 생각해 이거 좋은가 봐. 7만 원에서? 왜 그 얘기를 7만 원에서 하냐? 3만 원일 땐 뭐 하고 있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물론 저도 리보세라닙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FDA 성공할지 NDA 성공할지 제가 담당자는 아니니까. 그래서 우리는 추세라는 걸 잘 보고 있어야 돼요. 그냥 바닥권, 누군가가 지켜주는 바닥권인 26, 7천 원대만 이탈하지 않으면 되고, 이번 달 3월달 종가가 이제 며칠 안 남았어요. 오늘 화요일이기 때문에 화수목금 이제 주봉하고 월봉이 동시에 끝나죠. 이번 달에는. 어떤 달은 이제 주봉이 먼저 끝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번 달은 딱 금요일 주봉이 끝나는 시점이 월봉이 끝나는 시점이에요. 모든 주식은 월봉 마감하고 금요일 마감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런데 추세 전환과 턴이 이루어진 상태에서 정확하게 5개선 위에 있죠. 추세가 아직은 유지돼 있는 거예요. 당연히 목표가, 여기 목표가로 했죠, 제가. 20개선 뚫기 이렇게 힘들어요. 20개선을 한번 깨게 되면 반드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조심하라고 했죠. 그때 그냥 관망하고 있으라고. 그러니까 쭉 뺑글 돌아가지고 여기 맞고 들어있죠. 원래 일인 거예요. 자, 오늘이 화요일인데, 물론 이제 꼬리를 달고 돌려주면 또 좋고, 5주선을 깨고 있기 때문에 순간 이 순간 밀릴 수는 있는데 사실은 돌아나갈 확률이 크죠. 자, 일봉에서 봅니다. 60선까지 이렇게 밀릴 확률이 있어요. 요거 일일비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이렇게. 이 구간에 큰 의미가 없으니까 잘 내비두시면 되고, 엘센 같은 경우도 지금 월봉에서 보면 이제 5개선 위에 있거든요. 아직 이거 잘 지켜줘야 돼요. 되도록이면 수급개선 60개선 안 깨야 되고, 주봉에서 보게 되면 이번 주가 좀 중요한데, 이번 주 종가상, 이번 달 이번 주가 꽤 중요해요. 뭐 사실 안 중요한 날은 하루도 없어요. 주식에서 안 중요한 하루도 없는데, 박스권 형성하고 있죠, 이 친구. 이게 박스권이에요. 그래서 대부분 박스권 하단 이탈하지 않아야 주가의 흐름이 좋아진다. 자, 거래량이 들어오고 터져 있기 때문에 이 친구는 박스권 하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좋아질 거고, 어차피 HLB가 좋아지게 되면 엘생, LG, 엘테, HLB 글로벌은 다 좋아져요. 다 좋아지고, LG 같은 경우를 보시면 월봉에서 봤을 때 5개선 위에 있죠. 요거만 안 깨면 돼. 일단은 5개선 안 깨면, 깨면 당연히 대응하실 분 하시면 되고, 심하게 밀렸을 땐 60개선이고 수급개선 60개선을 타고 이렇게 우상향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크겠죠. 자, 주봉에서는 아직 이 친구는 입선 안 깼죠. 지금 HLB도 안 깼어요. 유일하게 엘생만 깬 거고, 이렇게 입선 깨지 않은 자리가 중요하고, 어제 이 친구만 <laughs> 유일하게 살아남았죠. 요렇게 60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고, 이렇게 대량 거래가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친구가 속도가 좀 빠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가져봅니다. 엘테는 박스권 하단을 왔어요. 이제 박스권에 있다 그랬죠. 제가 크게 보면 예전에 이제 14,000원이었는데 지금은 요렇게 그 7,200원부터 5,100원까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박스권이 왔을 때 굉장히 이 친구가 좀 그 매수해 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박주원님 후원 고맙습니다.
어찌 고맙습니다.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이제 박스권을 왔기 때문에 저점이 4,968원, 여기 깨지 않고 돌아나간 매수. 어디서 파시냐면 박스권 매수매도 진행하시는 분들 여기서 파시면 돼요. 예, 이 친구는 박스권에 있어요. 지금 여기부터 이렇게 해서. 자, 한 번 사지 말고 그냥 분할을 잘 사놓으라고 그랬죠. 엘테 위치가 지금 높은 데가 아니에요. 다시 대신에 추세를 깨고 있고 박스권 하단이니까 한 번에 사지 말고 그냥 꾸준히 분할 매수하시면 돼요. 잘 모아 나가시고. HLB 글로벌이 이번 달에 중요한 지표가 되는데 종가상 5개월선 이에 올려놓는 게 중요해요. 사실은 5개월선에 못 올라가도 하도 이게 떨어지다 보면 저절로 올라가 타게 돼요. 이제는 추세 전환과 턴을 준비하고 있는 거고, 주봉에서도 이격이 모인 상태라 이번 주만 잘 끝내주면 상황이 좋습니다. 특히 의미 있는 거래량들이 자꾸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사실 HLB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순간 빵 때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커요. 지금부터는 무조건 HLB 글로벌을 관심 있게 보고 계셔야 됩니다. 노터스가 못 올라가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월봉에서 보면 20개선을 훼손했죠. 이건 이제 큰일 났어요. 왜냐면 이제 주식 큰일 났다, 회사가 큰일 났다는 게 아니라 20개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 요거 다시 20개선 뚫어주기가 엄청 힘들어요. 그러니까 20개에 4,640원이거든요. 물론 이제 이번 달 거래일이 오늘 포함해 4거래일 남았기 때문에 4거래일 동안 기가 막히게 꼬리를 달아가지고 반등해가지고 20개선 이에 올려놓으면 괜찮겠지만 못 올려놓게 되면 그냥 뚝 떨어져요. 그러니까 20개선처럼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조심하셔야 되고, 주봉에서부터 일단 돌려놔야 돼요. 저번 주까지 지켜주고 있었는데 이번 주에는 툭 깨고 내려왔죠. 저번 주에 우선 깰 때가 사실은 손절 타이밍이 되고, 들고 계신 분들은 대신 여기서 들어갔어야지. 이게 비싼 데 사지 말고 다시 돌아나가려면 무조건 5선 돌려줘야 되기 때문에 추세가 깨졌다. 객관적으로 딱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요거는 제가 신라젠도 마찬가지로 그랬죠. 그죠? 신라젠도 어머니 바닥 찾지 말라고 그랬죠. 주봉에서 5선 돌려놓을 때까지는 추세가 완전히 깨지고 있는 거고, 월봉에서 20개선 밑에 있죠. 그러니까 월봉에서 20개선 깨게 되면 결론적으로 이런 결과를 갖고 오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노터스는. 자, 신라젠도 아직은 건들지 않아야 되는 거고. 박셀바이오는 HLB가 좋아지면 같이 좋아지는데 이 친구는 5개선 위에 있어요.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죠, 지금. 주봉에서도 전혀 다른 친구와 틀리죠. 정확히 5선 위에 있잖아요. 여기만 안 깨면 돼요. 그래서 박셀바이오는 앞으로 흐름이 좋아질 수 있다. 자, 엔시트론이 뛰었습니다. 어제 순간 뛰었죠. 깜짝 놀랐어요. 어제 한 15% 뛰었거든요. 엔시트론은 앞전에 거래량의 변화가 잘 있기 때문에 지금 또 뛸 수 있어요. 그래서 5일선 같은 데다가 깨지 않으면 흐름이 좋아질 수 있고, 감사보고서 제출했죠. 월봉 위치가 낮아요. 5개선 위에 있기 때문에 순간 잘 움직일 수는 있다. 주봉에서도 이제 있어 위에 있기 때문에 또 뛸 수 있고, 신일제약 같은 경우 이제 뺄게 지지부진하니까 다른 종목도 갖고 와야 돼서. 자, 바이오로직스 대단하죠. 이 지금 제가 이제 프린스 형제들 얘기한 게 여기부터거든요. 이 공간인데 여기 와 있어요, 이제. 이제 점점 못 잡아요. 이제 뺄 거예요, 저희 친구. 더 이상 살 자리가 없어요, 이제. 여기 세력들 매집봉이 들어온 이 공간에 샀어야 됐기 때문에 이제는 뭐 어디서 사요, 이제. 이제 뭐 20개월 목표가니까 더 가겠죠. 바이오로직스가 6,700원이 목표가인데 이제는 살 자리가 없어요. 물론 수급주선인 60주선만 깨지 않으면 되는데 벌써 우리가 살려고 했던 자리 3,400원에서 5,400원이면 거의 한 70, 60% 정도 올라간 거죠. 그죠? 요때 뭐 벌써 이날 23%, 이날 뭐 몇 프로야 이게? 21%, 며칠 전에 18%, 어제도 19%에 조정 받으면 사야죠, 이제. 지금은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뺄까 말까 고민 중인데 눌림목 심하게 주면 봐야 되거든요. 일단은 지금 매수는 안 된다. 늦은 거예요. 물론 오늘도 또 날아갈 수는 있어요. 그런 건 모르겠지만 항상 우리가 주식을 매수할 때는 첫 번째 매수 타임이라는 게 있어요. 이 첫 번째 매수 타임을 놓치면 안 돼요. 여기 좀 지겹죠. 여기가 2월달이고 여기가 3월달이니까 한 달을 가만히 있어야 되거든요. 한 달을 가만히 있었으면 여기 있는 건데 이걸 한 달을 가만히 있으신 분들이 없죠. 내가 샀으면 바로 올라가야죠. 내가 누군데. 난 사자마자 상한가를 먹는 사람이야. 그런 사람은 상관없는데 요렇게 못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죠. 이제는 사기가 보통 불편한 게 아니에요. 5일선 한번 찍으면 살만하고 이래서 살만할까? 지금 쫓아가서 하면 안 된다는 거고. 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기부터 여기가 있어요, 지금. 근데 다행히 바이오파마는 아직 많이 뛴 게 없기 때문에 그나마 바이오파마는 오늘 같은 날도 그냥 5일선만 안 깨면 한 번쯤 매수해볼 만한 거고. 휴온스H가 제가 굉장히 낮다고 그랬죠. 사실 뭐 이 친구 물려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니까. 대신에 이제 내가 기준이 5개선 깨면 손절하기로 했다. 그럼 딱 손절하시는 게 맞는데 아마 오늘부터는 돌아나갈 확률이 좋고. 삼진제약도 역대 저점에 있죠, 지금. 오늘 5일선 올라탔으니까 5일선 깨지 않는 선상에서 매수. 대신에 깨면 뒤도 돌아보지 말고 손절. 이렇게 하시면 돼요. 나 같으면 손절 안 할 것 같아요. 너무 낮아서. 자, 이셉시스 같은 경우도 지금 매집봉이 잘 들어와 있죠. 앞전에 눈과 대량가를 빵 터뜨렸고. 월봉에서 보게 돼도 5개선 위에 있죠. 추세 전환과 턴이 돼 있어요. 주봉에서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모르는 뭔가 좋은 일이 있을 확률이 굉장히 크죠. 그럼 이렇게 이전 바닥만 안 깨면 또 뛸 수 있는 거고. 삼성제약도 역대적으로 저점에서 누가 대량거래 싣고 들어왔다고 했죠, 지금. 저는 아니에요. 세력들이 들어왔겠죠. 요거 사시면 돼요. 하시면 되고. 서린바이오 같은 경우가 이제 바이오로직스, 삼성바이오로직스 관련된 바닥권에 있죠. 지금 다중바닥이라 낮은 위치에 있는 거고. 피플바이오 좀 떨어졌나요? 하도 급등을 해놔가지고. 떨어졌구나. 자, 요 저점 안 깨면 다시 매수. 여기 깨면 안 돼. 대신 안 깨면 다시 매수해주면 올라갈 수 있고 깨면 손절합니다. PCL 같은 경우가 이제 3일 4거래간 잘 올라왔죠. 이렇게 21선 이런 데 안 깨면 매수 얼마나요, 이 친구. 자, 차백신 연구소를 다시 봤는데 예전에 차백신 연구소 같은 애들 여기 있죠, 지금. 대매집봉 터졌고 조용하고 또 터졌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다시 한번 차백신 연구소를 이제 볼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셀트리온 그룹도 농사매매 하시라 했죠. 농사매매 하시면 돼요. 꾸준히 잘 모으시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마찬가지로 제 240, 여기가 중요한 매타임에 어제 찍고 나왔어요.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 좀 떨어지면 좋겠는데 굳이 사시더라도 21선이고 이 친구만이 유일하게 1창표가 찍었기 때문에 좀 떨어져야 좋아요. 물론 이번 달 종가상 20개선 안 깨면 또 뛰긴 할 것 같은데 20개선 기준으로 잘 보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에 좀 훈풍이 불었으면 좋겠고, 사실 SVB 사태가 좀 매각이 잘 돼서 아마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 같은데 아마 다 좋진 않을 것 같고, 오늘도 2차전지 쪽에서 아직 안 올라간 애들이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 잘 보시고, 아까 알려드린 대로 양자암호 관련해서 관련주들 흐름 잘 보시고, 반도체 주식들 중에서 아직 안 올라간 애들이 많아요. 얘네들을 반드시 관심 있게 보셔야 돼요. 그러면 순환매 차원에서 뺑글뺑글 돌아가는 거고, 반도체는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시작이니까 한번 보시고, 전기차 관련주는 내 포트에 무조건 하나는 있어야 된다. 하나는 무조건 있으셔야 돼요. 어제 그 멤버에도 제가 좋은 얘기 많이 해드렸죠. 그러면 뭐가 투자하는 방법, 그리고 저기 우리가 관련 받을 거, 그러니까 양자암호에서 관련주, 2차전지 중에 아직 안 뛴 애들, LF 배터리 안 뛴 애들 다 알려드렸으니까 반드시 공부하시고, 요렇게 새로 가입하신 멤버들이 꽤 많아요. 채널 홈에 가시면 멤버십 자리가 있어요. 요 클릭하시면 노란 썸네일이 떠 있어요. 요게 LG솔루션 관련주부터 로봇 중에 안 뛴 거, 반도체 중에 우리 관심 가져야 되는 거, 2차 전지 중에 지금 안 뛴 애들, 삼성 SD 원통형 배터리 관련주들 다 여기 있어요. 반드시 공부하시고 AI 관련주 중에서 좋은 거 있어요. 아직 안 뛴 애들이 많다는 거죠. 그런 애들을 다 여기다 모아놨으니까 반드시 시황 정리 제가 깔끔하게 잘 해놓은 거, 그냥 짧아요. 30분밖에 안 되니까 잠깐 들어가서 보시면 이게 좋은 공부가 되고, 8시 30분에 장초반 잠깐만 썸네일이 뜰 거예요, 전에. 그럼 저는 아침 먹고 들어올 거니까 저하고 다시 어제 노란 썸네일에 있던 종목들에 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종목을 찍어주고 맞추는 리딩방이 아니에요. 우리는 같이 공부하고 왜 이런 이슈가 있고 이런 이슈를 갖고 있었을 때 내가 주식을 어디서 사야 될지 나는 공부하는 방이기 때문에 이렇게 막 찍어주고 막 올라가는 거 맞추는 방 아니에요. 올라가는 걸 세상에 누가 맞춰요, 그거를. 떨어지는 걸 누가 맞춰? 미래에서 오지 않는 한 아무도 못 맞추는 거예요. 야, 이 A라는 주식은 앞으로 10배 올라간대. 야, A라는 주식 앞으로 3배 올라간대. 자기나 사지, <laughs> 자기나. 뭘 열심히 홍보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맞춰, 그거를? 맞추는 게 아니라 3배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자리에서 매수해 보는 거고, 아니면 손절해야 된다. 이렇게 공부를 하는 거죠. 자, 8시 30분에 멤버님들 뵐 거고, 오늘 하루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날씨가 굉장히 화창해요. 벚꽃도 이쁘게 폈고, 너무 주식에 몰입하지 말고 사놨으면 호가장 덮어놓고 편하게 벚꽃 구경하고 이렇게 노시면 돼요. 자, 오늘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